넌 아직도 카톡으로 사진 보내니? 난 드랍쉽 쓴다. 대부분 사람들이 파일을 보낼 때 주로 사용하는 프로그램은 카톡일 건데요. 한국 사람이라면 대부분 설치하고 있는 프로그램이기에 파일 보내는데 쉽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다만 여기에는 몇 가지 단점이 있는데요. 그중 첫 번째 단점은 사진을 한 번에 30개씩 나눠서 보내야 한다는 겁니다. 두 번째 단점으로는 동영상을 보낼 때 화질이 감소하는 현상이 있습니다. 하나를 더 꼽자면 와이파이 지역이 아닌 경우에는 데이터가 사용된다는 점도 있습니다. 오늘은 이러한 문제점을 보완할 수 있는 삼성전자에서 새롭게 출시된 파일 공유 방식인 드랍쉽의 기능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에 앞서 애플에 대한 이야기를 잠깐 하겠는데요. 흔히 파일 공유 방식이라고 하면 애플이 에어드롭이라는 이름으로 먼저 출시하여 애플 생태계를 유지하는 가장 핵심 기술로 알려져 왔습니다. 애플 기기를 사용하는 유저들이라면 가장 필수적인 기능이라고 말하는 기능이기도 한데요. 아이폰, 아이패드, 심지어 맥북 간 무선으로 쉽게 파일을 주고받을 수 있고 일반적인 블루투스 전송과는 다르게 속도가 굉장히 빠른 것이 에어드롭이었습니다. 사용 방법은 화면을 위에서 아래로 쓸어내리면 알림창이 나타납니다. 이 알림창에서 와이파이 메뉴를 길게 누르면 에어드롭 메뉴가 나타납니다. 나타난 에어드롭 메뉴에서 기본적인 설정을 합니다. 이제 갤러리에 들어가 사진을 선택한 후 좌측 하단 공유 버튼을 누릅니다. 그러면 에어드롭 메뉴가 나타납니다. 해당 버튼을 눌러 공유할 사람이나 기기를 선택합니다. 공유를 수락합니다. 이렇게 편리한 에어드롭의 원리는 무엇일까요? 사용자가 보기에는 에어드롭을 누르면 파일이 바로 전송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작동되는 원리는 블루투스와 와이파이 다이렉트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정확히 말하자면 저전력 블루투스를 이용해서 주변에 공유할 기기를 검색한 뒤 실제 파일 공유는 와이파이 다이렉트를 통해 전송하는 형태입니다. 따라서 블루투스로 파일을 전송하는 게 아니라 와이파이로 파일을 전송하기 때문에 전송 속도도 굉장히 빠릅니다. 에어드롭은 이제는 애플 생태계에서는 없어서는 안 되는 필수 기능이기에 아이폰 12부터는 주변 기기를 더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는 초광대역 U1 칩을 넣었다고 합니다. U1 칩은 와이파이보다 훨씬 더 정밀한 거리 인식과 안정적으로 벽을 통과하는 주변 환경 인식 능력이 탁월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아마 이 U1 칩이 기존 블루투스의 한계를 극복하여 새로운 애플 생태계를 구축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지 않을까 합니다. 에어드랍에 반여된 기술을 조금 더 알아보자면 교대 전송이라는 이름으로 애플이 2009년에 국제 출원하였음을 알 수 있습니다. 간단히 살펴보면 제1 무선 인터페이스 블루투스를 포함하고 교대 전송은 제2 무선 인터페이스 와이파이를 포함한다고 적혀 있습니다. 한국의 카카오톡이 출시한 지가 2010년인데 이보다 1년이나 앞서서 이러한 기능을 특허에 등록해 놓다니 애플은 참 대단한 기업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동안 이러한 특허 때문에 애플 외 다른 곳에서는 에어드롭을 사용할 수 없었는데요. 미국에 애플이 있다면 한국에는 삼성이 있습니다. 이번에 삼성에서 새로운 방식으로 에어드롭과 유사한 기술인 드랍쉽을 출시하여 베타 테스트를 진행 중입니다. 삼성의 드랍쉽 서비스는 삼성 클라우드를 이용하여 파일을 전송하는 기능인데요.
애플의 에어드롭은 iOS 기기끼리만 파일을 주고 받을 수 있었다면 삼성의 드랍쉽은 iOS와 안드로이드 기기 상관없이 서로 파일을 주고 받을 수 있습니다. 그 방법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해드리자면 갤럭시 스토어를 켜서 구닥이라는 앱을 검색하여 설치합니다. 우측 하단에 편리한 갤럭시에 들어가면 드랍쉽이라는 앱이 보입니다. 해당 앱을 설치하고 실행합니다. 상단에 파일 보내기를 누르고 보낼 파일을 선택한 후 다음 버튼을 누릅니다. 그러면 보낼 파일이 보입니다. 필요에 따라 설정을 한 후 확인 버튼을 누르고 보내면 화면과 같이 QR코드가 보입니다. 보낸 파일은 URL을 통해 전달도 가능한데요. 클라우드 서비스를 이용하는 만큼 수신받는 쪽이 안드로이드를 사용하던 iOS를 사용하던 다 받을 수 있습니다. 다만 삼성 클라우드를 이용하는 만큼 iOS에서 이용하려면 삼성 계정이 필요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알아볼 기능은 삼성 퀵 쉐어 기능인데요. 퀵 쉐어는 이것은 2020년 2월에 출시한 갤럭시 S20 시리즈 그리고 Z 플립 시리즈부터 지원된 기능인데요. 정확히 말하면 온 UI 2.1에서 퀵 쉐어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갤러리에서 보낼 파일을 선택한 후 좌측 하단에 공유 버튼을 눌러 퀵 쉐어 버튼을 누릅니다. 해당 버튼을 누르면 주변에 보낼 수 있는 기기가 표시됩니다. 받는 쪽에서는 수락을 누르면 파일이 다 받아지면 확인 알림이 뜹니다. 받은 퀵 쉐어 파일은 앨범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퀵 쉐어의 정확한 원리는 아직 공개된 바가 없지만 삼성 플랫폼 담당자에게 문의해본 결과 BA와 와이파이 방식을 사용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다만 이 방법은 애플의 특허에 의하여 사용이 힘든 만큼 삼성이 다른 방법을 통해 특허를 우회하여 활용한 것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또 다른 특징으로는 퀵 쉐어 방식은 에어드랍과 같이 갤럭시 제품에서만 전송이 가능한 점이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세 가지 방식의 파일을 전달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매번 카톡으로만 파일을 전달하지 말고 상황에 따라 적절한 방법을 사용하면 우리 삶에 좀 더 편리함을 주지 않을까 합니다.